이어서 지구촌 개벽 소식입니다. 중국 우한에서 사람에게 전염될 가능성이 있는 새로운 코로나 바이러스가 발견되었습니다. 이월 이십일일 홍콩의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에 따르면 중국 연구진은 우한 연구소에서 코로나십구를 유발하는 바이러스와 동일한 인간 수용체를 사용하는 박쥐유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에이치케이유 오 코브이 투를 확인했습니다. 이 바이러스는 박쥐에서 사람으로 직접 전염되거나 중간 숙주를 통해 전파될 위험이 있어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번 연구는 배트우먼으로 불리는 중국의 저명한 바이러스 학자 시정리 박사가 광저우 실험실을 이끌며 진행되었으며 광저우 과학원과 우한대학, 우한 바이러스학 연구소 등 다수의 연구기관이 참여했습니다. 연구진은 박쥐 샘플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를 분리하는 과정에서 이 바이러스가 인간 세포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기 조직에도 감염 능력을 보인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중동 호흡기 증후군을 일으키는 바이러스가 포함된 메르베코 바이러스 그룹에 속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 바이러스는 인간의 에이씨이 투 수용체에 결합하는 특징을 보이며 일반 감기 바이러스인 엔엘 육십삼과 유사한 성질을 가지고 있으나 다른 코로나 바이러스보다 인체 감염력이 더 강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인간 수용체뿐만 아니라 다른 동물의 수용체와도 결합할 수 있어 중간 숙주 역할을 수행하는 종을 통해 인간에게 전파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편 메르베코 바이러스 그룹은 메르스 코로나 바이러스, 박쥐에서 발견된 두 종, 고슴도치에서 검출된 한 종 등 총 네 가지 종류가 존재하며 이들 바이러스는 지난해 세계보건기구가 집단 전염병 대비를 위해 신종 병원체 목록에 포함시킨 바 있습니다. 연구진은 박쥐 메르베코 바이러스는 직접 전염되거나 중간 숙주를 통해 촉진될 가능성이 높으므로 지속적인 모니터링이 필요하다라고 설명했으며 동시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인간 사회에 출현할 위협이 과장되어서는 안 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와 같이 새로운 바이러스에 대한 면밀한 감시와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는 가운데 향후 추가 연구 결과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폐렴으로 인해 일주일 넘게 입원 중인 프란치스코 교황의 상태가 위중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교황청은 이월 이십이일 성명을 통해 교황이 천식과 유사한 호흡 곤란 증세를 보여 고용량 산소 치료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혈액검사 결과 혈소판 감소증과 빈혈이 확인되어 수혈을 받은 것으로 전해지며 예후에 대한 판단은 여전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은 이달 초부터 기관지염 증세로 고생하다가 지난 이월 십사일 이탈리아 로마의 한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흉부 컴퓨터 단층 촬영 결과 양쪽 폐에 폐렴이 확인되어 호흡기 부담이 심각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외신 보도에 따르면 프란치스코 교황은 젊은 시절부터 호흡기 계통이 약했고 과거 심각한 폐렴으로 한쪽 폐 일부 절제 수술을 받은 이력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일 년 결장 일부를 제거하는 외과 수술과 이천이십삼 년 기관지염으로 인한 입원 경험이 있어 입원 상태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재 교황청은 의사들의 권고에 따라 모든 외부 일정을 취소한 상태이며 이로 인해 바티칸 성 베드로 광장에서 열리는 주일 삼종기도 집전에도 차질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바티칸에서 기자들을 만난 외과 의사 세르이오 알피에리는 교황의 상태가 위중한 단계에서 벗어났느냐라는 질문에 대해 두 문이 모두 열려 있다고 답변했으며 즉각적인 사망 위험은 없으나 치료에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프란치스코 교황이 태어난 아르헨티나 부에노스아이레스의 메트로폴리탄 대성당과 바티칸의 성 베드로 대성당에서는 주말 내내 신도들의 회복 기원 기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 이백육십육 대 교황으로 선출된 프란치스코 교황은 전 세계 가톨릭 신도들에게 큰 희망을 주고 있으며 이번 위중한 상황에 대해 많은 이들이 깊은 우려와 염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일본 지방자치단체 시마네현이 제정한 다케시마의 날을 맞아 일본 측이 독도가 일본 영토라는 주장을 내세우며 또 한 번 도발에 나섰습니다. 우익 매체인 산케이 신문은 사설을 통해 역사적 및 국제법적으로 다케시마가 일본 고유의 영토임을 강조하며 기념일을 중앙정부 차원에서 제정할 것을 주장했습니다. 산케이 신문은 한국이 불법 점거한 지 칠십 년 이상 경과했다는 점을 들어 명백한 주권 침해로 결코 용납될 수 없다고 단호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올해도 시마네현청 지하식당에서는 다케시마 카레가 등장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 카레는 독도 모양의 밥 위에 시마네현 오키제도 바다에서 잡은 해산물을 넣은 카레 소스를 부어 제공되며 밥 위에는 다케시마를 상징하는 죽도 깃발이 꽂혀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한 누리꾼의 제보에 따르면 지난 이십 일부터 이십일 일 이틀간 백십 인분이 한정 판매된 바 있으며 지역 공무원과 시민들에게 독도가 자국 영토라는 인식을 주입하기 위한 전략으로 꾸준히 선보여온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에 대해 성신여대 서경덕 교수는 이월 이십일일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런다고 독도가 일본 땅이 됐는지 참으로 한심하다고 비판했으며 이번 행보가 일본 측의 독도 영유권 주장을 더욱 부추길 우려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서 교수는 올해 다케시마의 날 제정 이십 주년을 맞아 특별 전시회 개최와 관련 책자 발간, 시마네현 케이블 티비 방송 등 추가 행사가 계획되어 있는 점을 언급하며 일본이 진정한 한일 관계를 원한다면 이와 같은 행사를 철폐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다케시마의 날은 시마네현이 이천오 년 제정해 이천육 년부터 매년 진행되고 있으며 일본 정부는 이천십삼 년 이후 십삼 년 연속 기념행사에 이마이 에리코 내각부 정무관을 파견하고 있습니다. 이번 일본 측의 도발적 행보는 역사적 갈등을 더욱 심화시킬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으며 한국 내에서는 독도에 대한 주권을 확고히 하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더 많은 지구촌 개벽 소식 에스티비 상생방송 유튜브 채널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눌러두시길 바랍니다.